경매방해죄와 허위 임차권 신고의 위험성. 경매방해죄는 위계, 위력, 기타 방법으로 경매의 공정을 해치는 행위를 처벌하는 범죄로 공정한 경쟁을 방해할 염려가 있는 상태만으로도 성립하는 추상적 위험범입니다. 실제로 경매 결과가 불공정하게 나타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경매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법적으로 엄격히 다루어지는 사안입니다. 허위 임차권 신고는 대표적인 경매방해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 허위로 임차권을 신고하여 이를 현황조사 보고서나 매각물건명세서에 포함되게 하면 경매 참가자들이 이를 진짜 권리로 오인하여 입찰을 포기하거나 낮은 가격으로 입찰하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참가자들의 의사결정에 사실상 영향을 미치는 위계 행위로 간주되며 법적으로 경매방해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실무자와 투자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은 허위 임차권 신고는 민사적 손해배상 책임뿐 아니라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경매 참여 시 현황조사 보고서와 매각물건명세서의 권리관계를 철저히 검토하고 선순위 권리와 실제 점유 상태 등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경매 공정성을 저해하는 어떠한 행위도 장기적으로 경매 시장의 신뢰를 떨어뜨리며 자신의 투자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경매는 공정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됩니다. 허위 신고와 같은 위법 행위는 단기적 이익을 위해 법적 책임이라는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와 정당한 방법으로 경매에 참여하여 성공적인 투자를 이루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